근데 보통 다른 선장이나 그냥 일반 사람들은 이 물때를 못 봐. 들어가려고 하지. 물 죽었으니까. 그래서 기회가 없는 걸 수도 있어. 이 되게 믿음이거든 사실. 이 시간에 나온다라는 그거. 근데 그거를 갖고 있으면은 기다릴 수 있는데, 대부분의 선장들이나 사람들은 물 죽었으니까 들어가자고 하지. 아까 들어갔을 거야 아마. 물론 안 나왔지만
그래도 기회는 몇 번.
나온 날도 있었다는 거지.
형 따라하세요.
먹었어.
형 따라하세요.
먹었어, 먹었어.
형.
뭐다! 뭐다! 아우! 뭐다! 아우! 와!
네.
야,
가만히 있는데.
진짜 컸어.
가만히 있는데 물어봤어. 징징 물렸는데 가만히 있으니까 물린지도 몰랐어.
아니, 그냥 이렇게 담그고 있는데 물었어. 담그고 있는데.
아, 이렇게 기회를 놓치는구나. 야, 이게 끝까지 기회가 오네. 와, 야, 진짜 커. 한 최소한 130 이상 되네. 한 3마리 따라왔다. 이 믿음이 진짜 이렇게 중요해. 아니, 그러니까 와서 온 거 보고 냈다 멈췄거든.
딴 데 보고.
아니야, 보고 있었어.
아니, 딴 데 보고 있었다, 이거.
우리 둘만 여기 보고 있었어.
우리 둘만 고기 무는 거 봤어요.
나 원래 사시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딱 했는데 딱 보고 무는 거는 봤어.
안마사시라도 거기 보고 있었는데.
아, 뒤늦게.
네, 고백할게. <laughs> 무는 거는 봤어.
근데 가만히 있었어. 그거는.
이런 사수도를 다시 보시려면은 1년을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1년 동안 대한민국 어디서도 이런 오늘 같은 상황 못 볼 거예요, 아마. 대한민국 어디에서도. 사수도 맨날 이러면은 배들이 맨날 잘 잡죠. 그러면은 여기 오면 다 막 다 은메달 걸고 가는데 그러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저랑 저 뒤에 상원 형이랑은 오늘이 5일째예요. 저 4일 동안 한 마리 했어요, 4일 동안. 근데 한 번도 안 쉬고. 그러니까 오늘을 기다린 거지. <laughs> 오늘 같은 날이 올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루만 걸려라. 그렇게 기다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났어. 아, 근데 터졌어. 터지고 빠지고 가프에서도 빠지고. 오, 근데 저거를 잘해야 돼, 이거. 지금 하나 딱 걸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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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찍어. 아, 내 말이 유구무원이다 진짜. 아, 그걸 터뜨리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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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씨, 봤어? 봤어?
조금만 더
아, 야, 진짜 드라마 같다. 어? 수지 됐어. 아, 근데 되게 불안해. 되게 불안해. 설 걸린 것 같아. 배 조금만 뒤로. 오, 야, 씨. 아. 오, 씨. 어? 위에는 안 돌아가고 있어. 핸드폰 동영상 좀 찍어줘. 방송이 늦게. 아니, 그거. 배터리가 다 갔어. 아니, 봤어? 이 점프해서 먹었어. 와. 근데 이렇게 먹은 거 처음 봤다, 진짜. 오씨.
나 아직 기회 받아야 돼.
근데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
아, 처음에 차고 나갈 때, 아, 무섭게 차고 나가.
제발 빠지지 말아줘. 플리즈.
자, 해가 수평선 너머로 넘어갔는데요. 엄청난 물보라와 함께 바이트.
아. 와, 진짜. 와, 진짜. 말을 못하겠어. 말을 못하겠어.
자, 심장 폭행 당하신 진일 형님.
와. 아. 물이 다 쓴 정조 시간에 마지막 기회를 잡았어. 아. 배를 조금만 빼주라. 배를 쇼크 나왔다.
오른쪽. 거기 나왔어요.
오른쪽에 탔어요.
오른쪽. 금메달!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금메달!
에? 에? 에?
금메달을 외치고 계신데요.
에?
한번 볼게요.
은메달! 은메달!
아, 네, 금메달 안 됩니다.
은메달. 아씨.
은메달 정도 되겠네요.
잘 걸렸나? 살 걸렸다.
자, 다들 금메달일 거라 예상은 했는데
은메달 130. 한 3, 4 되겠다. 한 번에 꼽아. 됐어.
위기 상황.
정덕씨, 정덕씨, 부탁해, 부탁해.
형, 좌우로 흔들지 마. 이제 빠져. 한 곳에서 그냥 빼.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뜰채 기능장인 줄 알았더만.
아, 나 너무, 너무 불안해.
형, 저로 내려와, 그냥. 살살 이리로 내 갖고 내려와, 갖고 내려와. 이게 짧아서 이게 못 받아요. 오, 이거 빠져.
아, 또 은메달이야.
조그만 게 조그만 게. 다시 가야겠는데?
돌게. 자, 우리 천천히 가자. 알았지?
이렇게밖에 안 걸려있어서.
살려줄게. 오빠가 살려줄게. 잠깐만.
맷집 형 찍으면 안 돼요. 형 찍으면 안 돼요.
너 통째로 모자이크 할게. 아, 야. 아, 진짜. 한 번만 얼굴 보자, 오늘. 너무 힘들었다.
타이밍. 아, 이거 안 박혀, 되게. 이게 아니라 너무 짧게 원래 쓰던 거 박혀.
자, 세 번째 랜딩 중입니다.
야, 오늘. 왜 근데 오늘 내 것만 이렇게 가푸지니 힘든 거냐? 잠깐만.
근데 드랙 많이 줘놔야 돼요.
많이 줬어.
바늘 빠져버리면.
이번에 박 찍어야 돼.
와우. 와, 나 해냈어.
됐어. 됐어. 야, 갑판 하나 더 찍어줘. 이렇게. 됐어. 이번에 또 놓칠 수 없어. 찍어. 아. 자, 들고. 오케이. 아, 참.
징하다, 징해.
좀 가만히 좀 있어. 빨리 살려줄게. 홍아가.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됐어. 자, 오늘 날짜가 11월 6일인가 7일이에요. 여섯물이고, 여기는 이제 사수도 인근 해역입니다. 벌써 이제 어둑어둑해졌는데, 오늘 사실 오전에 이제 여서도를 갔다가, 이렇게 생각보다 이제 조황이 이렇게 좋지 않아서 날물을 보러 사수도에 왔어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 제가 사실 사수도를 오늘 5일째 출조를 하는 거거든요. 11월 2, 3, 4, 5, 6 이렇게 하는데, 4일 동안은 상당히 조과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되게 애를 많이 태웠는데, 이 완도 빵그레호에서 마지막 타는 날 이렇게 걸쭉한 녀석이 나와줬습니다. 그것도 물 다 죽고 간조 시점에서 찰랑찰랑찰랑 되는 그런 이제 물길도 없을 때 마지막으로 던져보자 해서 나온 녀석입니다. 오늘 사실 요만한 녀석을 한 마리를 이제 다 올렸다가 이제 제가 좀 실수를 해가지고 가푸질 이제 가푸에서 빠지면서 놓쳤어요. 그런데 사실 좀 실망을 많이 하고 아쉬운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큰 애가 나와서 엄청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 늦게까지 이렇게 배를 대준 우리 완도 빵그레 최 선장께 일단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같이 해주신 분들도 많이 고맙습니다. 도영이, 우리 임서방, 그리고 건희, 또 누구지? 상원이 형, 그리고 우리 다 수상소감 얘기하는 것 같아. <laughs> 우리 영욱씨 또 빵도 사다 줘가지고 되게 고마웠어요. <laughs> 하여튼 되게 기분 좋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속 많이 태웠는데 기분 너무 좋아요.
이 맛에 빅 게임 합니다. 3아웃, 네. 9회 말 2아웃 만루 홈런 쳤어요. 사이즈는 139입니다. 아쉽게도 140은 조금 모자라요. 아쉬워요, 아쉬워. 얘가 너무 멋있게 먹었는데 돌고래 뛰듯이 꼬리까지 다 뻥 튀어나와가지고 펜스를 먹고 들어갔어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자, 그램퍼스 yes. 아.